야, 은별아, 니 목 따는 거 조심. 앞에 흑형. 과연 은별 선수 딸 수 있을까요? 아, 살짝 불안한데. 은별, 내가 노래 불러줄게. Black is brown, brown is yellow, yellow is white, white is what?
Oh my God.
생존 시작.
아, 잠시만, 우리 앞에도 저기 있어, 은별아. 아, 은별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나 못 도와줌? 아니, 은별 안 되면 그냥 나와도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우리 은별띠? 어,
어, 그런 거 같네요. 저, 이 말투 좀 별론가요?
아씨. 말투 그냥 평상시처럼 그, 그 어리버리한 말투 있잖아. 평상시에 너 하는 말투.
아, 오빠 어디야?
용신.
어, 아, 평상시 말투 그냥 평범할 때.
오빠 어디야?
어, 그 그거 어리버리한 그 말투. 어, 어, 그 말투.
어리바리? 염병하고 자빠졌네.
그게 좋을 것 같아.
염병하고 자빠졌네.
그게 좋을 것 같아. 은별 나 지른다.
아,
나 지른다, 은별 나 무섭다. 좋아. 나이스. 건들지 마, 아무도.
방패를 왜 이렇게 박아대, 오빠?
<laughs> 뭐야?
어? 오빠 왜 이렇게 박아대?
아, 걔 있단 말이야. 나 얘, 얘 어딨냐? 어, 나갔네? 바, 바코드?
아까 성당에서 따였어.
아, 따였어? 어.
존버라니.
아, 이거 지금, 지금, 지금.
무슨 존버 이제 왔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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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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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꼽다디! 아니야, 은별아, 이미 나 내려왔 또. 꼽다리!
야, 이거 아니야. 제가 이거 좀
우와! 우와! 현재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여러분들. 방플러가 모두 의심되는 상황에서 예, 혜성 선수는 어떻게 플레이할지 아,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어, 제가 저를 해설할게요. 아, 혜성 선수 늘 그랬듯이 거의 상남자 컨셉으로 탑을 지르네요. 어때?
늘 그랬듯이 탑으로 가서 박쥐작전을
내가 나, 내가 나를 해설하는 거야. 우와!
방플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성빠레.
방풀입니다. 방풀입니다. 방풀입니다.
혜성 선수 키트 하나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혜성 선수의 분노를 충분히 샀습니다. 저 선수는 이제 곧 저한테 죽습니다.
어? 그랬어?
아, 아, 싸우네요. 예, 저는 드론이 더 중요합니다.
정자래. 정자였어.
정자래?
응, 정자. 파존. 파존 뒤에.
발견. 뒤졌다 너는.
빨 맞추고 왔는데
좋아. 일단 아머 백 뺐고요. 아머 백 뺐습니다. 혜성 선수. 키트가 없나 보여. 에이, 도망가야지.
여유 부리지 마세요.
자, 유튜브 각을 잡는 혜성씨. 아, 역시 본인의
자, 오늘 나대다가 뒤질 각이고.
나이스 비사했습니다. 아, 아 유튜브. 오, 순항 열여덟 발 있어.